에이오에이 갤러리 팬들 왕따 없었다 주장. 그룹 에이오에이 출신 권민아가 멤버들에게 괴롭힘을 당했다고 주장한 사건이 경찰 수사로 진행되는지 관심이 쏠리는 가운데 앞서 에이오에이 갤러리가 권민아의 주장은 사실이 아니라는 성명문을 발표해 다시 에이오에이 팀 내 괴롭힘 논란이 재점화되고 있다. 권민아는 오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한 누리꾼이 보낸 다이렉트 메시지 디엠을 캡처해 올렸다. 누리꾼은 자신을 에이오에이 괴롭힘 사건과 관련해 민원을 넣은 팬이라고 하며 현재 서울지방경찰청에서 강남경찰서로 사건이 이첩됐고 사건이 진행되려면 권민아가 직접 경찰에 출석해 피해 진술을 해야 한다라고 했다. 누리꾼은 이 사건은 권민아 개인의 의지가 가장 중요하다. 그래서 담당 형사와 통화할 수 있게끔 번호를 안내해드리려 한다고 전했다. 권민아는 소속사 측에서 당시 나 대신 의견을 내셨나 보다라며 아무튼 정말 감사하다. 혹시 이 글을 보신다면 디엠으로 연락처 알려주시면 감사하겠다라고 답변을 남겨 팀 내 괴롭힘 사건을 경찰 수사로 진행시킬지 여부가 주목된다. 약 두 시간 후 권민아는 해당 글을 삭제했다. 팬에게 담당 형사 연락처를 받았는지는 추가적으로 밝히지 않았다. 앞서 디씨인사이드 에이오에이 갤러리는 권민아의 주장은 사실이 아니라고 주장하는 성명을 발표했다. 에이오에이 갤러리는 삼 일 성명문을 내고 지금까지 에이오에이에 대해 잘못 알려진 왜곡된 사실을 바로잡고자 한다라며 소속사인 에프엔씨가 이 문제와 관련해 아무런 조치를 하지 않자 팬들이 직접 나섰다고 밝혔다. 에이오에이 갤러리는 멤버 지민이 권민아가 아버지의 병문안을 가는 것을 막고 임종을 못 지키게 했다는 의혹과 왕따설 등은 사실이 아니라고 하며 권민아의 폭로 이후 멤버들과의 관계가 소홀해진 것으로 안다고 주장했다.